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씨이오가 직접 나섰어요. 이천이십육 년은 엑스알피 역사상 가장 중요한 해가 될 거다. 자, 이 한마디에 고래들이 삼억 구천만 달러어치를 사들였는데요. 이건 단순한 기대가 아니라 뭔가 알고 움직였다는 거예요. 이티에프는 이미 십삼억 달러 유입됐고 비엔와이 멜론, 영국 금융당국까지 움직이고 있죠. 자, 이게 지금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에요. 이거 놓치면 나중에 뒤늦게 부랴부랴 따라붙게 될지도 모르는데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럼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는 제가 영상 제작할 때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또 입을 열었죠. 조용하던 그가 새해 첫 메시지로 한 얘기가 딱 이거예요. 이천이십오 년은 리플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해였고 엑스알피는 우리 비전의 심장이다. 자, 이게 그냥 인사치레가 아니고요. 실제로 작년 한 해 동안 리플은 기관 전용 결제 플랫폼인 리플 프라임, 그리고 글로벌 자산관리 솔루션 지트레저리까지 인수하면서 기업 결제 시장 전체를 손에 쥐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엑스알피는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 들어가는 결제용 자산으로 실전 투입되고 있다는 거예요. 거기다 영국에서 전자화폐 기관 라이선스까지 따냈죠. 자, 이 말은 유럽 전역에서 엑스알피 기반 결제가 가능해졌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래서 갈링하우스가 강조한 건 단기 펌핑 같은 거 말고 우리는 장기적 인프라를 깐다. 그 중심엔 항상 엑스알피가 있었다. 자, 이거고요. 그래서 이 흐름을 보면 지금 시장이 왜 흔들리는 것 같으면서도 바닥이 쉽게 무너지지 않는지 딱 이해가 되죠. 자, 이 차트 볼 건데요. 현재 차트는 좀 재밌는 구간이에요. 이게 그냥 횡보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일월 초에 대량 양봉 터지면서 두 개의 봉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강하게 뚫었죠. 지금 그 이후 조정 흐름 속에서 삼천팔십 원대 중심으로 눌림지지 테스트 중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단순히 지지냐? 그건 또 아니고요. 삼천팔십 원대를 중심으로 눌림지지 테스트 중이에요. 근데 이게 단순히 지지냐? 그건 또 아닌데요. 지금 보면 이엠에이 이십일 선은 삼천이 원, 오십일 선 삼천오십사 원, 육십일 선은 삼천구십칠 원. 지금 현재 가격은 육십일 선 아래에 있죠. 육십일 선은 아직 못 넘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 자체가 반등 시도 중인데 아직 확실한 돌파는 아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자리고요. 그래서 더 예민하고 더 중요한 구간이죠. 그리고 지금 눈에 띄는 건 엠에이씨디예요. 지금 현재 보시면 파란색 선은 오십오, 주황색 시그널 선은 이십이, 두 선 사이가 지금 삼십 넘게 벌어져 있죠. 이거 웬만한 단기 조정으론 추세가 꺾이기 힘들다는 뜻이에요. 보통 이 정도로 벌어져 있을 땐 매도보단 매집 흐름이 깔리고 있을 확률이 높고요. 즉 지금 시장은 조용하지만 누군가 물밑에서 힘을 모으고 있는 전형적인 구간이에요. 그리고 알에스아이도 오십오 선 부근에서 수평 유지 중이죠. 이거 과매수도 아니고 과매도도 아닌 애매한 구간이죠. 근데 이게 의미하는 게 지금이 방향성 결정 직전, 흔히 말하는 숨고르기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문제는 이렇게 미세하게 갈팡질팡할 때 누가 먼저 움직이느냐에 따라 단기 방향이 완전히 갈릴 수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요즘 많은 트레이더들이 실시간으로 고래 지갑 추적, 거래소 유입량, 파생 포지션 비율 같은 걸 공유방을 통해서 체크하고 있어요. 단순히 차트만 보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겠지 싶지만 진짜 돈 되는 순간은 그 조용한 구간에서 먼저 움직이는 사람들이 잡는 거예요. 혼자 판단하기 어려우셨다면 핵심만 딱 정리해서 바로 알려드릴 수 있게끔 무료 공유방 오픈해드렸으니까 필요하신 분들만 영상 하단에 있는 공유방 링크 참고하시면 되겠죠. 자, 요즘 같은 장에선 지금 들어가도 되나? 아니면 더 기다려야 되나? 혼자 보면 이게 제일 답답해요. 차트만 보고선 진짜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서는 고래가 어디서 사고 있는지, 기관들이 지금 어디에 포지션을 쌓고 있는지, 그리고 강제 청산 구간은 어디쯤인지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어느 구간에서 매수하고 어느 구간에서 매도하고 나올지, 아니면 지금은 관망하는 게 좋을지까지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가이드해드리고 금전 요구도 전혀 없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이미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거든요. 솔직히 혼자 하다가 기회를 놓치거나 괜히 무서워서 못 들어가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제 혼자서 머리 싸매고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공유방에서 흐름만이라도 먼저 보세요. 필요할 때만 움직이시고 정보만 받아보시면서 수익은 여러분이 챙겨가시면 되죠. 공유방 입장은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 보시면 공유방 링크를 남겨뒀으니까 지금 바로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나오는데요. 위에는 모바일 링크고 아래는 피씨 링크예요. 모바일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 같은 경우는 휴대폰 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보만 가져가셔도 되고요. 그 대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엑스알피가 연초에 이 점 사 달러를 찍고 나서 딱 삼 일 만에 십사 퍼센트 넘게 빠졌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그때 분위기가 어땠냐면 트위터에도 커뮤니티에서도 이거 다시 일 점 팔 달러까지 빠지겠네 이런 글들이 계속 올라왔었어요. 근데 그렇게 불안해하던 그 타이밍에 진짜 움직인 건 따로 있었는데 바로 고래들이었죠. 지금 on-chain 데이터를 보면 육 일부터 구 일까지 딱 그 하락 구간에 일억 팔천만 엑스알피가 대형 지갑들로 이동했어요. 달러로 따지면 무려 삼억 구천만 달러, 원화로는 오천억 가까운 규모죠. 그리고 이건 단타 지갑이 아니라 일억에서 십억 엑스알피 보유하고 있는 진짜 큰 손들 지갑에서 벌어진 움직임이에요. 심지어 장기 보유자들도 움직였는데요. 글래스노드에 따르면 오 일부터 구 일 사이에 장기 보유자들의 총 보유량이 사천칠십만 엑스알피에서 오천오백사십만 엑스알피로 십칠 퍼센트나 늘었어요. 이건 흔들림을 기회로 본 확신 매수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또 있는데요. 이때 거래량은 그렇게 크게 늘지 않았어요. 즉 고래들은 조용히 눈치 보면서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을 받아갔다는 뜻이죠. 가격은 십사 퍼센트 급락했지만 그 밑에서는 대형 자금이 스펀지처럼 다 흡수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 다시 이 점 일오 달러까지 회복하는 흐름이 나왔고요.
지금 이걸 보면 누군가는 무서워서 던졌고 누구는 그걸 쓸어 담고 있었던 거예요. 결국 시장은 늘 똑같죠? 겁난다고 나간 사람의 물량을 확신 있는 자금이 조용히 받아가고 나중에 다시 분위기 좋아지면 그때 다시 따라붙는 거죠. 이거 매일 반복하죠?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올해 엑스알피가 막 십 달러, 이십 달러 간다 이런 말만 듣고 무조건 기대하는 건 위험할 수도 있어요. 실제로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요. 이천이십육 년은 엑스알피에게 스트레스 테스트의 해가 될 수 있다. 즉 작년에 깔아놓은 인프라들이 진짜 실사용으로 연결되느냐 그걸 증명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작년 중반에 엑스알피 레저에 이브이엠 sidechain이 붙었죠. 개발자들이 이더리움 도구 그대로 쓰면서 스마트 계약도 가능해졌어요. 근데 실제로 사용된 트래픽 보니까 일월 칠일 기준 하루 발생 수익이 고작 삼십팔 달러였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수치죠? 솔직히 말하면 아직은 뉴스는 많지만 실사용은 부족한 상태예요. 그래서 올해는 시장이 진짜 냉정하게 보게 될 건데요. 단순히 기대가 아니라 진짜로 쓰이고 있는가, 그게 가격 흐름을 결정할 변수로 작용하겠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는 그 진짜 움직임이 나오는 순간을 얼마나 빨리 잡느냐예요. 지금 같은 구간에서 뉴스만 보고 따라붙으면 늦고요. 거래소 유입량, 고래 지갑, 이티에프 자금 흐름 같은 걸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반응해야 되는데요. 나중에 보면 이미 올라있고 그때 들어가면 꼭 고점 잡는 기분이 들죠? 그게 다 실시간 정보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서는 고래가 어디서 사고 있는지, 기관들이 지금 어디에 포지션을 쌓고 있는지, 그리고 강제 청산 구간은 어디쯤인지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핵심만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어느 구간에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나올지, 아니면 지금 관망하는 게 좋을지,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가이드해드리고 있고, 궁금하신 점은 저희 전문가가 실시간 상담도 해드리는데 이 모든 게 금전 요구 하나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세요. 솔직히 혼자 하다 기회를 놓치거나 괜히 무서워서 못 들어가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제 더 이상 혼자 불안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공유방에서 흐름만이라도 먼저 보세요. 필요할 때만 움직이시고 정보만 받아보시면서 수익은 여러분이 챙겨가시면 되겠죠? 공유방 입장 방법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 보시면 공유방 링크를 오픈해놨으니까 지금 바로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나오는데요. 위에는 모바일 링크고 아래는 피씨 링크예요. 모바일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 같은 경우는 휴대폰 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보만 가져가셔도 되고요.
그 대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피씨 링크 같은 경우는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원하는 정보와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공유방 링크를 드립니다. 공유방에 들어오시면 해외 뉴스의 핵심 요약, 차트 분석의 중요한 포인트, 현재 시장 심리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이 모든 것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차트 분석도 공유방에서 간단한 영상 강의나 실시간 도움을 받으면서 공부할 수 있어요. 혼자 하면 막막한 부분도 방에 들어오면 너무나 쉽게 이해되죠. 또한 궁금한 점을 물어보시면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답변을 받을 수 있고요. 무료 전자책과 실시간 강의 등으로 여러분의 투자 실력을 키워줍니다. 혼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정보와 혜택을 바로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시간과 수익입니다. 혼자서 헤매는 시간에 수익 놓치지 마시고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시간을 아끼고 더 효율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